아, 이제 봄이 와서 어, 이렇게 딸기 네 그루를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이 딸기 네 그루 중에서 어, 요 세 개, 이 가에 이렇게 있는 것들은 이렇게 세 개는 관화라는 사계 딸기라고 하고요. 요 가운데 있는 거, 요게 조금 어, 비싼 겁니다. 이게 킹스벨리라고 하네요. 킹스벨리. 그리고 또 이거는 또 여기 끝에 이렇게 열매도 약간 숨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열매가 맺히려고 또 여기에 이렇게 꽃도 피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네 그루를 잘 키워서 어, 밭에다가 옮겨 심고 또 여기서는 또 여기 나름대로 잘 관리해서 어, 성장하는 모습을 같이 공유하려 합니다. 아, 정말 전 딸기 같은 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렇게 막 운동하고 이런 것보다 화초 키우고 이런 게 더 좋아지는 나이 오십 대 중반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십삼 년 음, 첫 농사 시작을 음, 딸기로 시작하려고 어, 딸기 여덟 그루를 샀는데요. 어, 어저께 제가 어, 관화 사계 딸기를 에, 설명하면서 어, 요 가에 있는 하나, 둘, 세 개를 관화라고 설명하고 가운데 이것을 꽃이 핀 이것을 킹스베리라고 설명을 했는데, 아, 그게 아니고 오늘 온, 어, 요 네 그루, 이렇게 네 그루 조금 빈약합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이것을 대왕딸기라고 하고요. 대왕딸기 킹스베리라고 한답니다. 이것을 이십삼 년 첫, 어, 부부농사 시작으로, 어, 잘 길러서 밭에도 심고 여기 아름드리에서도 이것을 잘 길러서 이쁜 관상용도 되고 또 먹는 용으로도 사용하려고 합니다.
잘 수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떨어졌네. 잠깐만.
그래도 생겨갔네요. 가지마, 가지마. 오, 대왕딸기가 어, 꽃이 피려고 몽우리가 찌었습니다. 예, 아. 예, 딸기, 음, 사계딸기 네 그루 중에서 이렇게 두 그루를 밭으로, 어, 분양해서 옮겨 심었고요. 그리고 대왕딸기 예, 네 개 중에서 또 가운데 있던 두 개를 밭에 옮겨 심었습니다. 그런데 좋은 소식입니다. 지금, 어, 대왕딸기 이 가장 잘 자라던 게, 어, 하얀 꽃을 이렇게 피웠습니다. 여기에 열매가 맺기 위해서는 이렇게, 어, 뭐라고 해야 되나요? 뭐 벌과 나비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, 어, 부득이하게 인공적으로 수정을 하려 합니다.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터치를 해서, 어, 성공적으로 인공 수정이 돼야 될 텐데요. 이렇게 하고, 어, 꽃은 오히려 대왕딸기 꽃이 조금 작고요. 어, 사계딸기 꽃이 큽니다. 사계딸기도 톡톡톡톡 해줘야 되겠네요.
제발 열매가 맺기를. 자, 잘 자라세요. 밭에 있는 딸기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조금씩 뿌려야 돼. 많이 심으면 안 돼. 상추 심는다고 알아서 한답니다. 안 찍어? 딸기입니다. 딸기, 사계딸기 두 개, 대왕딸기 두 개.